동대신 일 구역 재건축 사업 정비계획 결정 및 정비구역 지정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동대신 일 구역이 어딘가 하면은 대신동 삼익입니다. 대신 삼익, 제가 부산에 재건축 관심을 가져, 가지셔야 할 준대장 몇 개, 여섯 개 단지 중에 하나가 대신 삼익이 있었죠. 예, 거기에 지금 대신 삼익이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내용의 공고가 떠서 가져왔습니다. 이제 시작이죠, 여기도. 네, 여기. 근데 그 재건축에서의 정비구역 지정과 재개발에서의 정비구역 지정은 좀 의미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재건축에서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다는 의미는 산을 한 두 개 정도 넘었다 보시면 돼. 재개발은 한 개 정도 넘었다 보면 되고, 재건축은 산을 두 개 정도 넘었다. 일단 안전진단 통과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한 두 개 정도는 통과 넘어왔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사실상 메인입니다. 이거 보셔야 돼요. 뭔가 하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자, 지금 대신동 삼익을 보면서 제가 주요 재건축 단지의 평당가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십이 년 구월 칠일 오늘, 오늘 만든 자료입니다. 어, 제 구독자 중에 한 분께서 댓글에 남기신 게 있었는데, 우동 롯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 보냐고 말씀하신 게 있어서 그것도 같이 말씀드릴 겸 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네 개 단지를 비교해봤습니다. 대신동 삼익 삼십육 평형, 가락타운 일 단지 하단에 있는 거죠. 삼십일 평형, 동래럭키 삼십삼 평형, 우동 롯데 삼십일 평형. 이 네 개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다들 관심 많으신 단지죠? 현재 여기에 호가로 써놓은 것들은 각 평형대에 대한 네이버 매물 최저가를 적었습니다. 대신동 삼익은 서른여섯 평짜리가 구억 오천, 가락타운 일 단지 서른한 평짜리는 삼억 오천, 동래럭키 서른세 평짜리는 십억 팔천, 우동 롯데 서른한 평짜리는 칠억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지 지분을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로 계산했습니다. 저, 더 자세한 거는 뭐 오십 몇 점 몇 프로가 될지, 뭐 사십구 점 몇 프로가 될지, 그거는 등기부를 떼봐야 되는데, 제가 등기부 안, 떼, 안 떼보고 일괄적으로 전부 다 오십 퍼센트로 다 계산했습니다. 대지지분 그럼 서른여섯 평이면은 십팔 평으로 계산했습니다. 십팔 평일 때 구억 오천을 십팔 평으로 나누면은 대지 지분의 평당가가 나오겠죠. 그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그러면 가락타운 일 단지는 십오 점 오 평을 대지지분으로 계산하고 삼억 오천으로, 삼억 오천 십오 점 오 평으로 분배한 겁니다. 동래럭키 마찬가지 십육 점 오 평을 십억 팔천에다가 넣어서 나눈 겁니다. 우동 롯데 십오 점 오 평을 칠억에 넣어서 나눈 겁니다. 우동 롯데가 많이 빠졌더라고. <clears throat> 지금 최저 네이버에 나, 나와 있는 최저 매물이 초급 급매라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칠억짜리 매물이 있더라고요. 마찬가지 전부 다 지금 네이버에, 네이버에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지 지분당 평당가가 나오죠. <clears throat> 대신동 삼익이 오천이백칠십, 가락 일 단지가 이천이백육십, 동래럭키가 육천오백오십, 우동롯데가 사천오백이십. 요게 비싼지 싼지는 요렇게만 비교해봐서는 못 찾습니다. 인근에 있는 신축하고 비교해야지 요게 비싼지 싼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참고삼아 적어놓은 거는 요 현재 대신동 삼익의 총 세대수 사백십 세대, 가락 일 단지의 총 세대수 천칠백사십육 세대, 동래럭키의 총 세대수 천오백삼십육 세대, 우동롯데 총 세대수 팔백오십이 세대. 인근 신축 봅시다. 대신동, 대신 이 차 푸르지오. 뭐 우리 저 대치선을 입구에 있는 거, 거기죠, 그죠? 얘도 입주한 지가 이제 한 사 년 정도 됐나요? 음, 완전 신축 아니죠. 그래도 신축을 봐, 봐줍시다. 예. 얘가 지금, 어, 평당가가 한 이천이백 정도 하더라고요. 평당가. 그럼 서른네 평이면은 뭐 칠억 정도 한다는 이야기죠, 그죠? 음. 그리고 가락타운 일 단지는 힐스테이트 사역. 이게 십이월 달인가 입주죠. 얘하고 비교했습니다. 얘가 이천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한 천구백칠십 정도 평당가가. 사직 롯데하고 비교했습니다. 동래럭키는 사직, 사직 롯데하고 비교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거는 동래 래미안인데, 동래 래미안은 지금 거래되는 게 거의 없잖아요. 그죠? 지금 팔면은 양도세가 너무, 너무 높으니까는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야 생각해서 그나마 정상적인 거래를 볼 수 있는 사직 롯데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물론 사직 롯데는 동래 래미안보다는 연식이 좀 오래됐죠. 그렇지만 입지가 좋잖아, 거의 보면은. 얘가 평당가가 삼천삼십 정도가 나옵니다. 우동 롯데는 해운대자 이 차하고 비교했습니다. 해운대자 이 차는 지금 평당, 평당가가 삼천이백칠십입니다. 자, 그러면 비교하실 건 뭔가면 여기에 요 가격하고 요 가격하고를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대지 지분에 대한 평당가인데, 대지 지분의 평당가인데, 인근에 있는 그 신축의 평당가가 하고 같이 비교해 봅시다. 얘가 지금 대신 이 차 푸르지오가 이천이백이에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우리가 계산할 때 그 간략하게 계산하는, 간략하게 계산하는 방법은 그렇습니다. 요 인근 신축의 평당가에 곱하기 이를 한, 한 가격이 요 대지지분 평당가 라고 보시면은 뭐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 네, 팁이에요. 자, 그러면 요게 좀 높아. 오천이백칠십이면은 한 사천사백 언더로 나와야 돼. 요게 좀 높아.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래서 지금 삼십 평대 최고, 최저호가가 구억 오천, 오천이라면은 지금 사시지 말고 조금 기다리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락타운 일 단지 한번 봅시다. 가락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힐스테이트 사역이 평당가가 일억, 어, 천구백칠십이다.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이 하면 얼마, 얼마입니까? 거의 사천 가까이 되죠, 그죠? 그런데 이천이백육십이야, 지금. 가락 일 단, 가락타운 일 단지의 평당, 대지지분 평당가가. 많이 싸죠? 많이 쌉니다. 음. 동래럭키 같은 경우에는 육천오백오십이에요. 인근의 사직 롯데가 삼천삼십이다. 그러면 두 배 약간 넘죠. 아, 요거, 요것도 그러면 조금 더 빠지면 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육천 언더로 내려왔을 때, 평, 대지지분 평당가가 육천 언더로 내렸을 때 사면은 뭐 적정하지 않, 적정한 가격이 아니겠는가 생각이 들고요. 우동 롯데 한번 봅시다. 해운대자이가 삼천이백칠십인데 곱하기 이하면 얼마입니까? 그건 한 육천오백 되죠, 그죠? 그런데 사천오백이야 지금 대지지분당 평당가가 우동 롯데가 많이 싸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표에서 지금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대신동 삼익하고 삼익은 조금 많이 고평가되어 있다. 가락타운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 동래럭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평가되어 있는 것 같다. 우동 롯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드리신 말씀 그겁니다. 음, 우동 롯데 보유하고 계시다는 그 구독자분은 지금 멘탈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뭐 이전부터 쭉 사, 사, 뭐 살아오셨을 거니까 지금 뭐 약간 빠진 가격 정도는 충분히 감수하셨을 가격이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뭐 작년이나 요렇게 좀 많이 급등했을 때 사셨다면은 지금부터는 최소한 일 년간은 시세 보지 마시고 멘탈만 관리하세요. 멘탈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흔들리시면 안 돼요. 지금 흔들리면은 모든 게 다 무너집니다. 그러면은 막 던져버리고, 아, 난 부동산 모르겠어, 안 할래, <laughs> 이래버리면 안 된다고. 멘탈 관리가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중요한 시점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드린 말씀이, 말씀이고, 이전부터 쭉 사셨던 입주민이시라면은 지금 보이시잖아요. 저평가 이런 것들은 선수들이 또 귀신같이 알아채고 덤비더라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은 삼십 년 됐잖아요, 이제. 그죠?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뭐 기존에 입주민이신 분들이 이렇게 문의하시는 거는 제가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미 뭐 다 사놓고 청약, 요거 청약하시면 좀 아리까리할 것, 아리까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 말씀드렸는데 청약해놓고 어떻게 할까요? 내지는 뭐 이미 사놓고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문의하시면은 제가 정말 난처해지거든요. 이미 샀다는데 야, 너 잘못 샀어. 그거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 예, 잘 사셨어요. 버티시면 될 겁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 청약 이미 해, 했대. 그러면은 아유 뭐 청약 잘하셨네요. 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런 심정도 좀 이해해 주시고, 제발 이렇게 분석하실 자신이 없으면은 찾아오세요. 찾아오셔서 저하고 같이 머리 맞대고 이야기를 해보자고. 제가 뭐 따로 뭐, 뭐, 뭐 밥을 사랍니까? 술을 사랍니까? 아니잖아. 같이 앉아서 이야기해보고, 그죠? 그 속에서 좋은 솔루션 찾아내고, 제가 원하신 단지에 매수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드리면은 거래만 하시면 되잖아요. 그것도 적정한 가격에. 이번에도 한 분이 저 어딘지 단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모 구의 모 단지에 대해서 저하고 몇 번을 통화를 하면서 지금 진행 중인 게 있습니다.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를 정말 많이 믿어주시더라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그분에게 좋은 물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같이 좀 협, 협업을 해서 저하고 찾아나가고 그렇게 거래를 하고 하시면은 혼자 판단하고 결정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제가 그 윤석열 정부 하에서 그 일기 신도시하고 재건축은 관심을 가져라. 오 년 내로 이슈가 될 것이다. 그리고 덤으로 리모델링도 관심을 가지시라고 말씀을 드렸다, 드렸잖아요. 그죠? 그거는 지금 당장 가서 그거 갖다가 뛰어가서 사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고 수익성 분석을 정확하게 해보시고 거기서 내가 원하는 타겟 프라이스가 왔을 때 그때 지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하여간에 저하고 좀 코워크를 많이 하시고 커뮤니티 어, 대화를 좀 많이 해가지고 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네.